안녕하세요. 뜻밖의 의학 채널의 하태국입니다. 지난 시간에 명상의 종류 중에 마음챙김 명상을 살펴보면서 마음챙김이란 용어에 마음을 많이 챙겨보았었는데요. 마음을 챙긴다는 것을 이렇게 비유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머릿속의 생각은 목줄 풀린 원숭이처럼 지 맘대로 이리저리 날뛰게 마련인데, 이 에고 원숭이를 잘 붙잡아 얌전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마음 챙김입니다. 그런데 하루에도 오만 가지 잡생각에 빠져 사는 에고의 마음을 제대로 챙기는 게 쉽지 않다고들 말합니다. 명상을 하려고 하면 잡생각이 더 많아지는데 어떡하나요? 이렇게 생각의 늪에서 빠져나오기가 어렵다고들 호소합니다. 이제 명상을 해보겠습니다. 생각을 비우고 내면으로 들어가세요. 내면으로 들어가세요. 아니, 내면으로 어떻게 들어가지? 캄캄해서 문도 길도 안 보이는 게 내면인데 뭘 붙잡고 들어가란 말이야? 우리의 내면에는 우리를 안내해주는 밧줄 같은 것이 있습니다. 그 밧줄을 살짝 붙잡고 따라가다 보면 저절로 마음이 챙겨지면서 내면의 동굴 저쪽 고요함과 평화로움에 다다르게 됩니다. 그 밧줄이 무엇일까요? 힌트를 드리자면 우리 인체의 감각 시스템에 존재합니다. 네, 답은 인테로셉션 내수용 감각입니다. 제 유튜브 채널의 앞선 동영상 에너지의학편 근막의 재발견, 인테로셉션 내적 감각의 통로 편을 보시면 인테로셉션이 무언지 잘 알 수 있습니다. 의학적으로 인테로셉션은 내수용 감각 또는 내적 감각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일반적인 용어로는 육감, 기감, 영감 또는 내면의 감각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즉 우리가 오감이라고 하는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은 외수용 감각 또는 외적 감각인 반면에 오감이 아닌 육감 또는 그 이상의 감각이 인테로셉션입니다. 오감은 대개 생각과 감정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오히려 생각의 늪으로 빠져들기 십상입니다. 그래서 명상을 할 때 조용한 곳에 자리를 잡아서 청각을 차단하고 또 눈을 감아서 시각을 차단하는 것이죠. 내면의 깊은 곳으로 들어가려면 이렇게 오감을 차단한 다음에 인테로셉션의 밧줄을 붙잡고 가면 되는 것입니다. 다행인 것은 우리 인체에는 내면으로 들어가는 길, 인테로셉션의 해부학적 통로와 신경중추가 존재합니다. 인테로셉션의 감각 수용기는 몸 전체에 그물처럼 쫙 깔려있는 근막이라는 조직망에 존재하고요. 뇌에서 인테로셉션 중추는 대뇌섬이라고 하는 사실이 뇌신경과학에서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인테로셉션은 심장이나 폐, 위장관, 근육 등의 내부 장기에서의 감각뿐만 아니라 37조 개나 되는 인체 세포 내에서 벌어지는 생리적인 변화를 다 감지해야 하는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interoception은 인체 내부의 감각을 담당합니다. 마음의 눈을 외부가 아닌 내면의 감각에다 둔다면 이것이 깊은 명상 상태로 쉽게 이르게 하는 내면의 밧줄이 되는 것입니다. 아주 쉽지요? 바깥에 열쇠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내면에 이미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휴대폰에 유튜브만 볼 것이 아니라 우리의 관심을 내면으로 돌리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interoception은 인체의 자율신경계에서 일어나는 잠재의식 차원이라서 그 정체가 모호하지만 그 덕분에 표면의식을 넘어 명상 상태의 1차적인 목적지인 잠재의식에 접근하도록 해줍니다. 잠재의식의 역할은 인체의 항상성과 조화, 균형을 이루도록 하기 때문에 interoception을 통해 잠재의식에 접촉한다면 인체의 치유 반응이 저절로 저절로 일어나게 됩니다. 따라서 명상을 하는 것만으로도 몸의 건강을 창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 이제 명상합시다. 내면으로 들어가세요 라는 명상의 시작을 알리는 말을 좀 더 의학적으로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자, 이제 interoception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우리는 지금 의학 명상에 대해 얘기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하면 좀 더 멋있어 보이지 않을까요? 네, 농담이고요. 다만 제가 정말 드리고 싶은 말은 명상의 과정을 이끌어주는 신경해부학과 신경생리학적인 근거, 즉 interoception이라는 의학적 근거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서양의 영적 교사로 유명한 에크하르트 톨레는 그의 저서 이 순간의 나, The Power of Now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현존, 즉 당신의 본성을 인식하려면 마음으로부터 의식을 되찾아와야 합니다. 이것은 당신의 영적 여정에서 가장 본질적인 작업입니다. 이것은 지금까지 쓸모없고 강박적인 생각에 붙잡혀 있었던 당신의 광대한 의식을 자유롭게 해줄 것입니다. 이것을 위한 아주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당신의 관심의 초점을 생각에서 떼어내어 몸으로 직접 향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순간 물리적 신체에 생명력을 부여하는 보이지 않는 에너지장을 곧바로 느낄 수 있는데 이것이 바로 현존의 느낌입니다. 에크하르트 톨레가 말하는 우리의 본성을 아주 쉽게 느낄 수 있는 방법은 바로 interoception을 말하는 것입니다. 생각으로부터 몸으로 관심을 돌려 몸의 미묘한 에너지적 느낌을 느끼는 것은 interoception과 다르지 않습니다. interoception을 통해 느끼는 것은 내면의 몸, inner body인 것인데요. 이것은 물리적 신체가 아니라 표현하자면 에너지 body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내면의 body는 우리의 진정한 본성 또는 본질로 연결해주는 입구라고 에크하르트 톨레는 말합니다. 진리의 문을 열어주는 것은 똑똑하고 논리적인 이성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 존재하는 단순한 느낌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인테로셉션 내적 감각은 아주 아주 소중합니다. 천사의 손길처럼 그렇게도 부드럽습니다. 엄마의 약손처럼 그렇게도 따뜻합니다. 귀밑머리를 날리는 산들바람처럼 그렇게도 순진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명상이라는 것이 어떻게 의학적인 효과를 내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